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옛뱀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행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너희 아비 마귀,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일평생 마귀에게 종노릇하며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참된 왕으로 마귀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마음에 영접하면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방황하며 고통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나의 마음문을 엽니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의 마음속에 구원자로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나의 모든 잘못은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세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으로 지금 내 마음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나를 인도해 주시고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